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뭐 배웠노? 앞에서 배운 거는 뭐 배웠노?
확률,
이상확률 변수 배웠지. 그렇지? 이 확률 변수가 나타내는 식이 <clears throat> 확률 질량 함수라 했지. 이거 이엑스 왜 구했노? 이엑스 왜 구했노? 시그마 엑스아이 피아이 요래 구했지. 이거는 엑스아이 마이너스 평균 제곱 피아이. 이거를 풀면은 엑스아이 제곱 그죠? 피아이 마이너스 평균 제곱을 뺐지. 그런데 지금 하는 거는 이런 게 아니고 연속 확률 변수 이렇게. 이 변수가 나타내는 함수는 이거는 이거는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 밀도 함수. 이거는 A에서 이렇게 B까지 범위를 표시해요. 연속으로. 이사는 X가 뭐 일, 이 이렇게 값이 딱딱 끊어진다 했지. 이거는 시계처럼 끊어지지 않아. 계속 일정한, 어, 일정한 양만큼 이렇게 계속 똑같이 움직여. 그래서 이렇게 범위로 표현돼. 저것처럼 이렇게 일, 이, 뭐 얼마 이렇게 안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놈을 범위를 어떤 함수가 있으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으면은 이 에프엑스는 이 두 가지가 성립이 시켜야 돼. 첫 번째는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어야 돼. 그 다음에 integral A에서 B까지 <clears throat> 에프엑스 디엑스 요 놈은 일이야. 여기에서는 요 확률의 합이 일이랬지. 여기에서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는 적분이야. 적분. 이거 아예 안 배웠잖아. 시험 문제 안 들어가는데 이거. 그래서 이거 다 시험 문제 안 못 나와. 아예 안 배웠기 때문에, 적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뭔 뜻이냐? 에프엑스가 그래프 뭐 이렇게 돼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여기까지가. 이놈의 면적이 일 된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영 이상이라는 뜻이야. 요거 두 개를 만족하면은 확률 밀도 함수다 이게. 그럼 여기서는 그러면 이엑스, 브이엑스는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서는 이제 요거는 피알이 있지만 여기서는 피아이가 아니고 이 에프엑스야, 에프엑스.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엑스아이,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해요. 이 보면 책에 다 나온다 이거. 어, 어디 있노? 저 백칠십사 쪽에 있죠. 이 전부 다 면적으로 따지는 면적으로. 요, 요, 이거는 모양은 똑같이 맞지? 모양 똑같, 똑같은데 여기서는 연속 확률 변수는 확률 함수는 면적으로 따진댔지. 그래서 요 놈이 여기서 요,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이거 대신에 요렇게 integral 요렇게 바뀌어. 그 다음에 이것도 필요 없어. 요거는 여기 확률 변수 x를 얘기하는 거야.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로 이렇게 표현되니까 요 놈에다가 이렇게 dx 여기 값은 얼마 얼마 나오겠지. 에이에서 비까지 에이에서 비까지 잡아놔서 이것도 에이에서 비까지 이렇게 그대로 똑같이 나와. 됐나? 모양이 비슷하다. 차이점은 시그마 대신에 뭐가 붙는다고? 적분기호 integral이 붙는다 이 말이야. 이거는 이건 어디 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integral A에서 B까지 x 마이너스 평균 제곱 에프엑스 dx 이렇게 붙어. 뭐 비슷하다. 요거 대신에 뭘로 바뀐다고? integral로 바뀐다 했다. 이것도 풀어버리면은 A에서 B까지 x제곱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평균 제곱을 빼, 빼는 모양이 나온다. 표준 편차는 여기다가 뭐 루트만 취하면 되니까 됐고. 맞지?
네.
그래서 요걸 기억을 해야 돼, 요거를. 근데 지금 이게 시험 보면 이게 나오겠단 말이지. 이거 안 나올 거란 말이지. 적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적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거 나오더라도 이놈이 일 차밖에 안 나와, 일 차. 직선은 넓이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걸 대표하는 게 예를 들어 난 기본문제 구 다시 일 번이야. 응?
기본 구 다시 일 번에 보면은 연속 확률 변수 x가 있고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가 케이엑스, 그 다음에 k에 엑스 마이너스 이, 영, 일, 일, 이까지다. 이때 일, 이, 삼 번을 구하여라 해놨네. 일 번은 뭐를 구하라고? 일 번은 k를 구하라고. 자, x축, y축, k가 양수라고 보면은 그래프가 요래 되겠지. 맞죠? 그러면 여기 일까지를 잡으면은 일까지 잡고 요 넘어가면 기울기가 음수니까 요래 지나가겠지. 요거는 이까지라 잡지 뭐. 이 넘어 영이니까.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 요만큼이 되거든. 요만큼. 요래 그려야지. 아까 전에 확률 밀도 함수를 뭐 나온다더라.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 돼야 된댔죠. 요래 돼야 영 이상이 된다. K가 음수 돼버리면 그래프 이리 지나가야 된다. 아마 X축 밑, 밑이니까 에프엑스가 음수 되겠죠. 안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런 모양. 그러면 일 넣었을 때 여기 값이 얼마냐? 일 넣으면은 K거든. K. 아까 전에 확률 밀도 함수는 면적이 총합이 얼마 나온다 그래? 일 나온다 했다 그래. 그럼 이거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 높이가 K, 이 면적이 총 일 나와야 돼. 따라서 K는 얼마? 일. 이게 일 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영 점 오, 일 점 오. 근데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까지 일어날 확률 구하라 이 말이야. 다 면적을 한다 했지.
네.
연속 확률 밀도 확률, 어, 연속 확률 변수는 다 면적을 한다 했지. 여기 요 값이 지금 일이거든. 그러면 x가 영 점 오, 영 점 오면 이쯤에, 그 다음에 일 점 오면 한 이쯤에 될 거란 말이지.
음.
그렇지. 그러면 요만큼 넓이 구하라 이 말이 이놈의 확률 구하라 이 말하고 같아. 그러면은 여기 k가 일이니까 요거는 k, 어, 일 엑스니까 x고, 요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안 되겠나? k에 일 넣으면은. 요 그래프는 요쪽이니까 영 점 오 넣으면 요 높이도 얼마고? 영 점 오네.
음.
그 다음에 일 점 오 넣으면 여도 일 점 오 넣으면 얼마고? 이래도 영 점 오 똑같네 이거랑.
네.
맞지?
네.
그래서 요만큼 요만큼 넓이 구하라 이 말이야. 요거 요거 하겠노.
이분의 일. 자, 요만큼 사다리꼴 두 개를 구하지 뭐. 아랫변 일 플러스 윗변이 영 점 오 곱하기 높이도 영 점 오. 요놈 놈이 양쪽으로 똑같은 게 두 개 있다 이거. 이약분 앞에 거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십오 곱하기 오 하면 얼마고? 칠십오제. 점 두 개 있으니까 얼마? 영 점 칠오. 이게 이 번 답이다 이 말이야. 됐나? 그 다음에 삼 번은 이엑스. 삼 번은 이엑스 구하고 브이엑스 구하려는데 이거는 지금 계산을 못해. 왜? 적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맞죠? 아까 이엑스 구한다더라. Integral 맞죠? A에서 B까지 X, 에프엑스, dx 이래 된다 했잖아. 에프엑스가 몇 차고? 일 차 이거. 일 차 곱하기 이 차 하면 이 차 되거든. 이 차를 적분하고 먼저 구해야 되는데 이거를 아예 안 배워서 계산 못한단 말이지. 얼마고 이게? 영에서 이까지겠지? 전체는. 그런데 한 방에도 계산도 안 돼. 왜? 그래프가 두 개니까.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자르고 에프엑스일 때는 x, 이거 dx 한 개. 더하기 일에서 이까지 자르고 x 곱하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dx 이렇게 두 개를 풀어야 돼. 요거 계산하면은 x의 제곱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이엑스거든. x의 n승을 적분하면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의 n 플러스 일 요래 돼. 그럼 요 뒤에 원래는 이 적분상수라고 c가 붙어. 여기 범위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적분이지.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딱 A에서 B까지 정해져 있으면은 정적분일 때는 이 적분상수가 필요 없어. 그래가지고 A에서 B 요래 하나 계산하면 돼. 그래서 B를 대입하고 빼고 A를 대입해서 계산하기 답이야. 우리가 아예 안 배웠다. 그 시험 문제 안 나올 거란 말이지. 그렇게 이 말을 못하네. 이게 적분하니까 삼분의 일 엑스의 세제곱 영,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일 넣으면은 삼분의 일, 영은 뺄 필요가 없죠. 더하기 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사에다가 빼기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거 계산하는 게 답이야. 그런데 뭐 적분 안 배웠으니까 이거까지는 시험 문제 올릴 리가 없지. 이거 다 똑같아.
그렇지? 그 다음 정규분포. 자, 정규분포는 그 함수식이 나와 있는데, 밀도 함수식이 나와 있는데, 루트 이 파이 분의, 아, 이 파이 시그마 분의 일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 시그마 제곱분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승이다, 이래 돼 있거든. 그런데 이놈을 쓸 일이 잘 없어요. 정규분포는 확률 밀도 함수, 연속 확률 변수가 따르는 정규분포, 분포 곡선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산확률 변수가 따르는 건 이항분포라 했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것만 알면 돼. 그냥 정규분포는 기본적인 거 뭐 시험 치야 되니까 남은 건 나중에 자세히 하고, 정규분포는 N, N, 시그마 제곱 이렇게 표현해. 이항분포는 왜 표현하더노? 이항분포는 엔피 이렇게 표현했잖아. 요거 가지고 평균 왜 구하더노? 엔피 요래 구하고, 분산은 왜 구하더노?
음,
엔피큐 요래 구하죠. Q는 P하고 Q를 합하면 일 될 때를 Q라고 부르는 거지. 일 빼기 P와 같지. 그럼 여기 평균이니까 이게 뭐 됐노? 이 이항분포는 이놈을 정규분포로 고치려고 하면 M이 뭐 됐노? 엔피. 맞죠?
네.
분산은 엔피큐. 요렇게도 고칠 수가 있다는 얘기지. 됐나?
음,
그 다음에 그 특징이 밑에 설명대가 있는데, 어?
음,
그 밑에 보면 그래프 두 개 나와 있잖아.
음,
어, 정규분포 곡선은 항상 요런 모양이지. 항상 요런 모양으로 생각하면 되지.
음,
그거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노? 첫 번째 보니까 M, M이 일정할 때 나와 있지.
음,
M 일정하단 말은 평균 일정하다 이 말이야. 그러면 시그마는 표준 편차를 얘기한다.
음,
시그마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래프가 이렇게 볼록 쩌백해져 이렇게.
음,
이거는 시그마 값이 커, 커진다는 얘기야.
음,
점점 작아지면 이렇게 펑퍼짐해져.
음,
펑퍼짐해지는 게.
네.
그런 거는 시그마 값이 점점 작아지는, 더 작아지는 게. 됐죠?
음,
평균은 이미 알지? 평균이 크면 왜 되겠노? 이 볼록한 이놈이 이렇게 이동을 해. 오른쪽으로.
음,
이렇게 이동을 이렇게 하는 거지. 평균이 커질 때. 평균이 작아지면은 왼쪽으로 이동하겠지. 이거는 평균이 작을 때.
됐지? 이거는 이미 중학교 때 배운 거랑 똑같다. 근데 그래프만 안 배운 거지. 됐지? 그래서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 해놨는데 금방 이거 얘기한 게 이게 다야. 됐지? 뭐라고? 표준 편차가 작으면은 그래프가 또 좁게지는 거지. 값이 커지면은 펑퍼짐해진다 이 말이지. 됐죠? 그 다음에 평균이 커지면은 이렇게 볼록 올라온 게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고, 작아지면은 왼쪽으로 이동한다 이런 뜻이야. 그것을 설명해 놓은 거야. 이거 보면은. 됐죠? 그 다음에 표준 정규 분포 해가지고 그 옆에 쪽에 보면은 표를 만들어 놔 표가 있지. 이 표는 저 책 뒤에 보면 나와 있어. 책 뒤에. 이것을 가지고 표준화를 시켜야 돼. 표준화. 이것을 표준화 시키면은, 이것을 표준화 시키면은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이 되는데, 이때는 평균이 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 될 때를 얘기해. 요, 이때는 표준 정규 분포야. 표준 정규 분포. 근데 이거는 시험 문제 안 나온다했잖아. 정규 분포만 나온다 했잖아. 맞지? 이것도 필요 없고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표준화도 안 나오지 가면은 표준화는 식을 외워야 되는데, 표준화, 표준 정규, 어, 표준 확률 변수를 제시라고 보는데 그거 나와 있지 책에.
음.
어, 그 그쪽이고 백팔십일 쪽에 빨간 박스에 보면 나와 있다.
음.
시그마분의 확률 변수 x 빼기 m 이렇게 돼 있어. 평균, 표준 편차, 확률 변수, 평균 이렇게 나와 있어. 이런 거 가지고 다 고치는데 이걸 고치고 나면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평균이 빵, 표준 편차가 일. 표준 편차가 일이니까 분산도 일 제곱이니까 일이겠지. 근데 이것도 뭐 안 나오니까 책에 보니까 그 뭐 그 구 다시 삼 번 얘기하는 것 같은데, 구 다시 삼 번도 이거 표준화를 시켜야 되는데 도대체 뭘 갖고 된다는 얘기인지 모르겠네. 표준화 안 시키면 계산을 못 하는데 정규분포 이게 단데? 이거 가지고 무슨 시험 문제 낸단 말인지 모르겠다. 시험 범위가 애매하기는 뭐 한 단원을 다 하던가 뭐 반탄을 하던가 뭐 앞대가리만 조금 하고 나니까 문제가 애매하지. 그 책에 나온 거는 지금 그건데 구 다시 삼 번 그런 문제인데, 그 책에 있는 문제는 구 다시 사 번은 글로 적어놨고 구 다시 이 번은 책에 있는 거 없는 것 같은데, 구 다시 삼 번은 표준화 시키가 계산해야 돼. 어, 그 옆에 있는 표 보고 풀어야 되니까. 한 개만 해보면은 자, 삼 번에 보면은 정규분포 n이 육십 이 제곱이래. 육십이 뭘 뜻한다고?
평균.
평균. 이 제곱이 뭘 뜻한다고? 분산. 이가 표준 편차를 얘기한다는 얘기지.
음,
그러면 일 번에 보면은 P, X가 오십팔보다는 크거나 같을 확률 구하라. 오른쪽 표각 이용해서 풀어라 이래놨어.
음,
그럼 이걸 표준화를 시켜야 돼. 그게 지금 표준 정규 분포단 말이지.
음,
표준 정규분포 고치면 왜 된다 그러노? 재선 맞지?
음,
이런다 하더라. 시그마 분의 시그마 얼마?
이,
이분의 X가 오십팔 빼기 평균이 육십 요래 고치는 거지. 그만 공식을 생각하면 돼.
음,
그러면 이게 얼마 나와? P, J, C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요래 되겠네.
음, 음,
맞지? 아까 전에 표준 정규분포 곡선은 항상 어떤 모양이라더라? 어느 모양이었지? 이 가운데가 빵이야. 좌우대칭이야, 좌우대칭. 그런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있다 이거.
음,
크거나 같다니까 이만큼 전부 다를 얘기야.
음,
이 확률 전체가 얼마랬어? 면적이 얼마랬어 이게?
일,
일. 그러면 이거 영 점 오 하면 이거 반턴이잖아. 이거 이쪽 부분은.
음,
이거는 반턴이니까 얼마겠어 이거? 영 점 오지.
음, 음,
맞지? 그래서 이거는 영 점 오 플러스. 이거는 지금 보니까 그 보면 음수가 있나 없나? 표에 보면 음수 안 나와 있지.
음,
그런데 이거는 좌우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나 영하고 일까지나 이거는 넓이가 같다는 얘기지. 좌우 대칭이라서. 그래서 어이구, P가 영에서 일까지의 확률을 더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 말이야.
음,
그럼 그 표에서 찾아봐봐. 일까지가 얼마고? 영 점 삼사일삼이네.
점, 삼, 사,
이 부분이 영 점 삼사일삼이다 이 말이야. 요거랑.
음,
그래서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삼사일삼 하니까 답은 팔사일삼. 이게 일 번 답이라는 얘기지.
음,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이걸 표준화 써야 되는데 표준화를 안 쓰고 정규분포 가지고 무슨 문제를 낸다 하는지 알 수가 없나. 다 똑같아. 이 번은 이 번은 값이 두 개가 나와 있으면 두 개를 다 표준화 시킨다 이 말이야.
음,
이 번은 오십칠 X 그 다음에 육십사. 이것도 표준화 시켜봐라. 표준화. 표준화 시켜보면은 표준 편차가 얼마나 했노? 이래 했지?
네.
이분의 그 다음에 x가 오십칠, 평균은 육십, 이것도 오십칠, 평균은 어이구, 확률 변수가 이쪽은 육십사, 평균은 육십. 이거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노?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 맞지?
네.
그 다음에 우변은 이거는 사니까 이분의 사니까 이. 그래서 이거는 영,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오, 여기가 이, 일 되거든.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면적을 구하라 하는 게 이 확률이야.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로 되잖아. 마이너스 일 점 오, 영에서 마이너스 일 점 오는 영에서 일 점 오까지와 같다 했지.
네.
일 점 오 찾으라 얼마고? 영 점 사삼삼이 플러스 그 다음에 영에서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 이거 두 개 합치면 답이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오십구보다 삼 번은 오십구보다 작거나 같다. 아까 전에는 크거나 같다. 이제는 작거나 같다. 이것도 표준화 시켜봐. Z 작거나 같다 이분의 오십구 마이너스 평균이 육십 하니까 Z이 작거나 같다. 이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네.
그럼 이것도 표현하면은 여기가 영이고 가운데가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오인데 작거나 같으면 이만큼만 얘기해. 이 반턴이 얼마나 했어? 이거는 반턴이 영 점 오라 했잖아.
네.
영 점 오에서 뭐 빼면 돼? 영에서 영 점 오까지 면적을 빼면 되겠지?
네.
영 점 오까지가 얼마고? 일구일오, 영 점 일구일오 이 답이네. 이게 달아. 어? 이걸 표준화로 다 시켜야 문제를 푸는 건데 요새는 표준화가 없으니까.